우리는 살아가면서 사람들로부터 선물을 받아보기도 하고 또 내가 직접 선물을 준비해서 주변 지인들에게 주기도 합니다. 그럴 때 참 행복하죠. 기분도 좋고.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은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한번 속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이런 선물과도 같습니다. 내가 수고하고 노력을 해서 신앙에 많은 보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받을 자격이 전혀 없죠. 속칭 구더기보다 못한 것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인데 이렇게 전혀 자격이 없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저 주시는 사랑이 은혜이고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곱씹어 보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로서의 은혜는 한량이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그냥 뭉뚱그려서 우리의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고 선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평생 구원받은 자로서 이 교회라고 하는 신앙 공동체를 중심으로 살아가는데 이런 바른 믿음의 생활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두에게 주신 참으로 놀라운 선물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18장은 이런 선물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선물의 목록들을 주셨는데 그 가운데서도 정말 귀하고 의미 있는 선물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무엇인가 하면 동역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혼자 예수를 믿으며 좁은 길을 힘들게 힘들게 천상에까지 걸어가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예수를 믿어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이 신앙의 좁은 길을 걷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많은 신앙과 인생의 복을 주셨고 그것이 은혜요 사랑이고 선물인데 그 가운데 유독 우리에게 가치가 있는 것은 우리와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동지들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18장은 우리에게 붙여주신 동역자들이 그야말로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새해에는 주님 안에서 무엇보다도 서로를 귀하게 여기시는 공동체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동역자가 되셔서 안 그래도 살기 어려운데 이 종말의 때에 새해에도 우리가 한 해 동안 예수를 믿고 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나 혼자는 버겁지 않습니까? 그럴 때 주변에 많은 믿음의 동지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늘 깨달으면서 서로 협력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2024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덴을 떠나서 이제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을 했어요. 그 고린도에서 귀한 동역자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군가 하면 부부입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죠. 그들은 바울과 하는 일이 똑같았어요. 평상시에 천막을 만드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훗날 바울의 귀한 동역자가 되죠. 동역자가 곁에 있다는 것은 진짜 놀라운 은혜입니다. 바울은 여전히 회당에서 밤낮으로 성경을 강론하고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런 중에 이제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 혼자서 복음을 사역하고 있는 그 땅에, 그 자리에 이 두 사람이 합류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랬을 때 천하의 사도 바울이지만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옴으로 인해서 얼마나 힘이 났는지 몰라요. 그래서 혼자서도 말씀을 잘 전했지만 이렇게 실라와 디모데가 돌아온 이후에 이제 팀으로 합류를 하게 되니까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내어서 사람들에게 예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바울과도 같은 이런 튼튼한 하나님의 사람도 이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하니까 더 힘이 나더라는 거예요. 더 여러분 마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혼자 감당하던 그 길을 팀을 이루어서 여러분 이 믿음의 사역자들과 동지들과 함께해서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감당하니까 그 능력이나 열매가 갑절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야말로 특별히 믿음의 동역자로서 저와 여러분이 올 한 해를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가정도 또 교회도 든든하게 세워져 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동역자가 되는 새해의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하지만 지금 며칠째 계속 강조하지만은 이런 은혜가 있는 자리에 여전히 영적인 이 방해거리도 함께 따라붙는 거예요. 여전히 회당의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공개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이방인에게로 나는 향하겠다.
이방인에게로 향하겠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회당 옆에서 살아가는 디도 유스도의 집에서 복음의 사역을 계속하게 되죠. 그래서 그 열매로 또 성령의 역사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한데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복음을 믿고 세례를 받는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신앙을 지킬 때 모두가 나를 반겨주고 칭찬하는 것은 아닙니다. 새해도 여러분들이 이 눈에 보이는 교회라고 하는 이 예배당을 중심으로 해서 또 한 해를 우리가 함께 신앙을 살아가게 될 텐데, 내가 충성하고 헌신할 때 모든 주변에 있는 성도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 나를 반겨주고 칭찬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중에는 오히려 나를 반대하고 방해하는 일들도 많이 생겨나는데 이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늘 강조하지만 신앙생활 하다가 주님의 마음으로 일을 섬기다가 누군가 나를 다르게 본다는 것은, 그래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당연한 신앙의 한 부분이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사명은 감당되어진다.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 믿음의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새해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성령의 믿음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지킬 때, 사명을 감당할 때 누군가는 나를 칭찬해주고 격려해주지만 다른 누군가는 다르게 해석을 한단 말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흔들리지 않고 사명 따라 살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 가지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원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새벽마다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이런 날마다 또 거처를 옮길 때마다 끊임없이 그림자처럼, 또 여름철만 되면 따라붙는 앵앵 하면서 따라붙는 모기떼처럼 이런 유대인들의 공격과 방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계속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 상황들이, 환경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 이게 여러분 중요한 포인트인 것입니다. 원래도 여러분 그렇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형편이 좋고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칭찬도 받고 인정도 받고 일을 할 때 열매도 맺히고 그러면은 여러분 누구나도 신앙생활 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잘못한 것이 없고 게으른 적도 없고 평상시와 똑같이 매일매일 개인 예배 드리고 개인 신앙 살고 내가 속한 곳에서 협력해서 늘 보이듯 안 보이듯 그렇게 열심히 섬기는데도 생활에 어려움이 생기고 또 누군가는 오해해서 나를 이상하게 해석하고 그럴 때 내 마음은 힘들어집니다. 그래도 중요한 것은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여전히 내 믿음이 여전히 불타고 있어서 올해도 끝날까지 나에게 주신 자리에서 이 신앙의 사명을 올곧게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새벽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능력으로 어떤 내 나름대로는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게 흔들리지 말고 나에게 주신 믿음으로 꼿꼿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올 한 해를 달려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성도는 사명으로 삽니다. 아멘이십니까? 언제나 성령으로 충만하시길 바래요. 자, 바울은 이렇게 유대인들의 공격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계속 복음을 가르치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또 문제가 있었어요. 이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 자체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고린도는 그 지역 자체가 성적으로 상당히 문란했고, 그래서 어둠의 영들이 많았고, 또 신앙 자체를 대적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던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같은 그런 담대한 하나님의 사도였지만 여전히 힘들고 어려웠던 것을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힘들어하는 사도 바울에게 어느 날 밤중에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셔요. 환상 가운데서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자, 9절과 10절 본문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올 한 해 이 두 구절의 성령의 음성이 들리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위로받고 살 수 있어요. 9절에 보십시오. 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두려워하지 말래요. 아시죠? 계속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이 성경에 정말로 많은 이 성령님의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단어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여기에. 근데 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몇 번 반복되어 있다고 했죠? 대략 365번. 대략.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뭘 말씀하신다는 거죠? 성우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성우야, 외로워하지 말아라. 성우야, 염려하지 말아라. 의심하지 말아라. 내가 지금까지 너와 함께 했지 않니? 내가 지금까지 너에게 네가 필요하는 영권, 물권, 인권 다 줬지 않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원래도 내가 너와 함께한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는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원래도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탱자 탱자 놀고 있는데 성령님이 나타났습니까? 아니에요. 어려움 가운데서도 끝까지 꿋꿋이 복음을 전하지만 여전히 힘들어서 아야 아야 할 때, 그 마음이 아파서 천하의 사도 바울도 낙심이 될 때 여러분 똑똑히 보세요. 하나님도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때가 딱 되었을 때 그때그때마다 꿈으로나 환상으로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나 하나님이 친히 간섭하셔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따라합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근데 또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침묵하지 말고 말하는 거예요. 뭐예요? 사명을 감당하라는 거지. 이 음성 앞에 여러분 꼬꾸라지시길 바랍니다. 나는 힘든 게 사실이에요. 주님도 알아요. 그럼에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계속 일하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우리의 믿음이 가야 됩니다. 중간에 낙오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나로서는 낙심할 거리들이 천지입니다. 주님도 알아요. 그런데 주님이 여전히 명령하시는 것은 떨어지지 말라는 거예요. 낙오하지 말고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앞으로도 계속해. 네 그 사람 때문에 힘들지? 알아 나도. 그 환경 때문에 어렵지? 내가 안다니까. 너 지난달보다 올해는 몸이 많이 힘들고 약해졌지? 알아. 그래도 해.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네 머리로 계산하지 마. 내가 너를 붙잡고 쓰는 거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이런 음성을 들으며 기도 가운데 주님과 싸워야 된다고요. 근데 우리의 약함은 뭐예요? 여기까지 안 간다는 거지. 여기까지 안 가고 그냥 나 혼자 해석하고 판단하고 다 합니다. 나 혼자 일어났다가 나 혼자 쓰러졌다가 나 혼자 내가 재판장이 되어서 모든 것들을 상황 판단하고 끝내버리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우리 안에 약함입니다. 하나님이 한탄하시는 거예요. 새해에는 여러분 이 구절의 응답의 은혜가 기도 가운데 늘 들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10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뭐라고 계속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와 뭐 한다고요? 함께 하신대요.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셔요? 사명을 감당하는 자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냥 놀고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왜 이 말씀하시겠습니까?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주의 응답을 듣고 싶습니까? 주의 여러분 기적을 경험하고 싶나요? 사명의 자리에 서십시오. 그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정확하게 들리는 방법이에요. 사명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근데 이 9절과 10절의 응답이, 메시지가 계속 주어지는 최종 목적과 이유가 무엇입니까? 10절 끝에 보세요. 이 성중에 누가 많다는 거죠?
이 복음을 듣고 진리를 듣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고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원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자, 이 말씀에서 우리는 크게 위로를 두 가지를 받을 수 있어요. 첫째는요, 하나님이 성도들의 모든 신앙과 삶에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여기에 여러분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가 나의 삶을 형편을 알아요. 그러면 내 마음에 그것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누군가가 알아주니까. 이게 우리한테는 큰 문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알아주신대요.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요. 나의 형편을 알고 계십니다. 이게 9절과 10절에서 첫 번째 우리가 위로받는 사실이고요. 두 번째는 그런 만큼 하나님이 뭐 하신다는 겁니까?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는 거죠. 이 약속. 첫 번째는 나의 삶의 형편을 아신다는 사실에 위로받고, 두 번째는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이 나에게 또 위로가 되는 거예요. 이 사실과 약속이 올 한 해 날마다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과정에 뭐가 있다는 거죠? 그 모든 과정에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게 뭐라는 겁니까? 동역자들이다 이 말이에요. 동역자들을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동역자를 줄 거야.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동역자를 줄 거야. 낙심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동역자를 줄 거야. 내가 너를 보호할 거야. 내가 너를 인도할 거야. 어떻게? 내가 너에게 동역자를 줄 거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오늘 이 사도행전 18장은 키워드는 하나입니다. 믿음의 동역자들. 내 주변에 믿음의 동역자를 하나님이 세워주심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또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뭐가 돼야 돼요? 믿음의 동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동역자. 이게 여러분 신앙의 오늘 말씀의 키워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서로 간에 협력하면서 믿음의 동역자들끼리 소망이 되고 또 시너지가 되어서 더욱 신앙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지렛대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그런 신앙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바울을 대적하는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을 법정에 고발을 합니다. 고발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그 사람들이 이렇게 이유를 대는 거예요.
저 바울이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하나님을 섬기라고 이상하게 지금 사람들에게 권한다는 거예요. 이랬을 때 총독이 의외로 고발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유대인들은 이제 화가 더 난 거예요. 총독이 알아서 판단해 줄 줄 알았는데 관여하지 않으니까 유대인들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다른 사람을 건드립니다. 바울을 못 건드리니까 대신 다른 사람을 건드리는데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소스데네라고 하는 회당장이에요. 회당장 소스데네를 그냥 건드리는데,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소스데네가 누군가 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된 그 당시에 회당장 소스데네였기 때문에 바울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유대인들이 더불어서 누구를 또 싫어합니까? 예수 믿는 소스데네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향한 감정이 다 이렇게 포괄적으로 이렇게 여러분 감싸 안아가지고 이 소스데네를 잡아가지고 집단으로 그냥 때리고 폭행하는 거예요. 이 회당장 소스데네가 어떤 계기로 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요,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끌어모아 가지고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예를 들어서 5명을 선택했어요. 근데 어쩌다 보니 하나님이 두 사람만 집중해서 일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어코 하나님이 선택하신 5사람이라면 5사람을 다 쓰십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다 쓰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가 지금 누굽니까? 예수 잘 믿는 회당장 소스데네도 함께 여러분 고난의 자리에 지금 들어가 버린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고난의 자리에서 또 한 사람의 당신의 종을 쓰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나 서로 협력하는 동역자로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동역에는 대신 고난 당함도 있더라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일해서 그런 믿음의 대가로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신앙에 헌신을 하면서 고난을 받는데 나도 거기에 합류될 때가 많더라는 거예요. 함께 고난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감싸고 일하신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원리는 함께 은혜 받게 하시고 함께 고난받게 하십니다. 그래서 함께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화시켜 나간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의 자리에는 늘 함께 우리가 감당해야 될 신앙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요, 내 힘으로 질 수 없어요. 언제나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어떻게 해서라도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꿰차셔가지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18장에 보면 또 한 사람의 동역자가 나오는데 누굽니까? 아볼로입니다. 아볼로. 바울은 3차 전도여행을 시작할 때 아볼로라고 하는 한 사람을 또 새롭게 소개해요. 이 아볼로는 그때 당시에 로마가 식민지로 다스리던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난 유대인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학문에 능통했고 또 조금은 성경에 대한 지식도 많이 가지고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세례만 알았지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는 세례는 들은 바가 없었던 거예요. 성령의 역사도 몰랐던 겁니다. 이 아볼로는 에베소에서 어느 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동역자로 붙여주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이 부부를 만나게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에베소에서 이 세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볼로가 이 부부를 만나게 되면서 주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천서를 받아가지고 고린도로 가게 되는데, 그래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 아볼로가 많은 신앙적인 유익을 끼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쓰시다 보니까 이 고린도 교회에서 선한 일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 아볼로가 고린도 교회 안에서 참 중요한 사람으로 이제 자리를 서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을 때 여러 가지 파당이 있었잖아요. 네 가지 파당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파가 뭐예요? 아볼로파예요. 누구는 예수파다, 바울파다, 아볼로파다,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는 내가 제일 좋다라 여기는 파당들이 있었잖아요. 그 파당 가운데 하나가 아볼로파입니다. 아볼로파. 무슨 말입니까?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아볼로에게 은혜를 주셔가지고 교회 안에서 지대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믿음의 사람으로 키웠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아볼로가 스스로 믿음 좋은 사람이 된 것이 아니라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고 또 그들의 추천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과 많은 앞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양육을 잘 받다 보니까 어느 순간 교회의 지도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보십시오. 주변에 누가 있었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동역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꼭 명심하시고 새해는 우리 교회가 언제나 함께 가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함께 가는 교회.
한 번 더 함께 일하는 교회. 한 번 더 합시다. 함께 은혜 받는 교회. 크게 한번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새벽 예배 때도 사람들이 많아야 돼요. 수요 예배 때도 성도님들이 많아야 됩니다. 주일 오후 예배도 오전 예배만큼 더 많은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혼자 은혜 받는 것도 귀하지만 함께 은혜 받는다면 하나님이 춤을 추시는 거예요. 함께 은혜 받는 일에, 이 사명 감당하는 일에 헌신하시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는 홀로 외롭게 신앙생활하지 마시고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있어서 여러분 함께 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은혜 받고 함께 식사 나누고 함께 일하고 구제하고 봉사하고 함께 복음을 전할 때에 공동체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서 예수 믿는 자로서 여러분 올 한 해 우리의 신앙됨이 외롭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나 혼자 힘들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어떻게 해요? 내 옆에 있는 동역자들을 통해서 나에게 들려줄 수 있도록, 내가 사명 감당할 때 외롭고 어렵고 눈물 날 때 하나님께서 서시는 내 주변의 믿음의 동지들을 통해서 내 마음을 시원케 하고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기도 하시고 말이죠. 서로가 서로에게 이러한 여러분 하나님의 만지심의 손길이 다각도에서 우리 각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이런 공동체적인 은혜가 여러분 새해에는 풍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2024년 시작하면서 이번 한 주는 5일 동안 새벽 예배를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 성도님들 감사드리고 축복하고요. 그리고 이것이 끝이라고 여기지 마시고 이벤트 개념으로는 오늘로 신년 예배 이 모든 것들이 갈무리 되겠지만, 그러나 새벽 예배는 원래도 끝날까지 이어집니다. 힘을 다해서 어떻게 해서라도 새벽 예배까지도 여러분 참여하셔서 기도하고 은혜 받는 그 사명을 올곧게 감당하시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힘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아멘이십니까? 올 한 해도 꿋꿋하게 나에게 주신 사명, 우리에게 주신 모든 교회의 사명을 다 감당하고도 남음이 있는 그야말로 성령으로 불타는 교회가 되고 성령 충만한 우리의 가정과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